아니, 님, 유튜브 영상을, 어? 볼풀 구간 거를 올린다고요? 존나 창피하네. 기다리.
왜 나에 대한 그것만 그렇게 엄격한데요, 진짜로.
지금 롤치님이 저 방송하시고 계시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이거 유튜브 좀 써도 되나요? 목소리만 나가는 건데.
상관없죠, 그런 거는.
왜 물말님 되나요? 물말님?
대꾸 안 하시는데요?
어, 마이크 너무 작아가지고 안 들려요.
이 양반아. 저요?
네.
<laughs> 좀 키우세요. 그럼 저도 키워도 될까요? 아, 그러니까 전 귀 아프실까봐.
아, 담배 좀요?
아! 아! 아!
마이크 끌게요, 그냥.
아, 죄송해요. 아, 진짜 죄송해요. 아, 진짜 조용할게. 이제 소리 안 지를게요.
아, 이거, 나 이거 A 없는 거 제일 싫다고 말했는데.
제가 나이가 많잖아요. 저 37이라니까요.
아니, 그래도 형이 형답게 해야지. 그건 아니지.
아, 형이 아픈데 좀 동생이 돌봐줄 수도 있지 않나?
물망님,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?
네. 삼겹살이요?
재미도 없고요.
뒤지실래요?
<laughs> 27이요?
막내시네요. 진짜 서운해요.
저 막 반할게요.
아, 왜요?
어,
저 때문에 그런 건 아니죠?
어. 물망님, 저분하고 대화하기 싫죠?
네. 아니요.
대화 안 하고 계신데요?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님만 문제라니까요, 방장님. 진짜로. 아니, 물망님이랑 저랑 진짜
아니, 지금, 아니, 대꾸도 안 하잖아요. 지금 물망님
얼마나 소통 잘하고 있어요, 진짜로.
뭘 소통하고 있는데 말해봐요.
아, 물망 지금 괜찮잖아요, 그죠?
네.
보세요, 진짜.
아니, 그냥 귀찮은 듯이 그냥 말한 것 같은데, 방금?
맞잖아요. 아니, 저게 정성이 듬뿍 담긴 목소리지, 저게 뭐야, 귀찮다니.
지금 뭐 하시는데요?
저요?
네.
저 카직스 reroll deck이요.
카직스 reroll deck은 뭐예요? 처음
카직스 reroll deck이에요. 카직스 삼성 찍는 거요.
카직스 지금 3론 찍으려면 아직 멀었는데요?
그러니까 reroll 해야죠, 카직스 reroll deck.
아니, 근데 이거 왜 구받자 사고 있음? 거짓말 치고,
다 샀어요, 다.
아니, 거짓말하고 있어. 그거 가고 있지도 않으면서 저한테 진짜 속이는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 카직스 지금 한 마리잖아요. 안 떠서 그런 거예요. 아, 진짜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저 진짜 서운해요.
어, 왜 거짓말하는 거지?
아, 물망님 저 거짓말하는 것처럼 보여요?
아니요.
그니까요. <laughs> 아니, 진짜로. 진짜 끌마스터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저 진짜로 편견 없이 봐주세요. 저 진짜로 서운해요. 수금하러 왔다고요?
수금이라다가 그만뒀는데.
저도 은퇴했어요.
수금이요?
예. 아니, 전 수금 이제 총괄이죠. 용역.
저 수목인데.
그걸 지금 개그라고 해요?
와, 진짜 이건 아니지. 정신 차리죠.
재밌다고 웃고 있네.
방장님,
아니, 물망님 이거 문제 있잖아요, 그죠?
방장님, 방장님 정신 좀 차려야 되겠는데?
아니, 이걸 또 재밌다고 웃고 있네? 제정신인가?
정신 이상 있는 거 아니죠?
<laughs> 그러니까요. 저 사람 혼자 저래, 지금.
그, 다른 분 아이디 뭐죠? 마스터님 말고.
저분이요?
네.
차단하려고요?
네.
아, 안 돼요. 진짜 이거 저희 사이에 의리인데요?
알았어요. 님 아이디 뭐예요?
와, 진짜 서운해요, 저.
롤차는 이제
오케이.
아, 진짜 이건 아니야!
닥쳐.
아, 예? 방장님 지금 좀 이상해서요.
대꾸 안 할게요.
저 그럼 루시안 쓸 거예요, 대꾸 안 하면.
네, 쓰시든지 알아서 하세요.
네. 루시안 삼성이요.
네, 찍어보세요 한번.
네. 아, 님 때문에 연승 끊겼잖아요. 아, 진짜로.
벌 받을 줄 알았죠?
아, 님이 대꾸 안 해서 연승 끊겼잖아요. 아, 진짜로.
나이스.
예?
나이스라는데요.
아, 우리 팀 중에 내 편이 없어, 진짜.
아, 롤체 만났네.
와, 님 왜 이렇게 세요?
저 계약한대요?
아, 개트럭이네.
저 졌는데요?
컷!
아.
님 저 아크샨 해야 되겠는데요?
해요. 너 하지 말래요?
아, 님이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. 진짜 기분 확 나쁘네. 재생술사 관리할게요.
맘대로 하셔.
아, 그애는 안 써요.
수고하셨어요.
컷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 사는 누구예요?
그것도 말해야 돼요?
예.
굳이?
예, 이 방 그거 국룰이에요. 방장님이 정하셨어요.
님들은 어디 사는데요?
저는 저기 대구 살아요.
아, 저 바로, 저 대구 윗동네 울산.
그 님 여기서 그 역질문 안 돼요.
<laughs> 그런 게 어디,
몇 살인데요? 먼저 물어봤으면 이제 대답을 해줘야 돼요.
제가 님보다는 나이 많을 거예요.
저 37인데요.
아, 거짓말하지 마세요.
아, 진짜로.
아, 출생연도 불러보세요.
일단 조용하시고요. 저 지금 reroll 치고 있으니까.
37인데 출생연도 모르죠? 띠도 모르죠?
바로 그냥 개빡쳐 버리죠. 지금 reroll 안 되면. 아, 님 때문에 reroll 망했잖아요. 아, 진짜 개빡치네.
아, 왜 저 때문이에요. 님 손이 느린걸.
아, 출생연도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이 양반이 지금 reroll 치고 있는데. 아, 진짜로.
그래서 몇 라운드예요?
아, 지금 5라운드잖아요. 피 지금 20이에요.
아, 철철이네. 이제 죽겠네요?
아, 님 때문에 지금 reroll 타이밍 놓쳤잖아요. 아, 진짜 트럭 맞잖아. 아, 뭐 하는데 진짜로. 아, 나 피엘이야.
나이스. 아, 죽었어야 되는데, 필?
또 시비 걸고 있음?
아니요, 아니요. 시비 걸다가 저한테 뚜까 맞았어요.
이 양반은 게임 도중에 밥이나 먹고 가고 말이야.
아이, 배고프면 밥 먹어도 되지.
제정신인가 지금 신성한 롤체 중에.
아니, 그냥 어차피 저도 되니까 그냥 밥 먹으러 가도 되지.
아이, 이 양반아, 니가 없으면 안 되지.
인정.
아까부터 뭐 유튜브 이거 영상 써도 되냐고.
저 유튜브 영상 써도 돼요, 그럼 님?
알아서 하세요.
아, 저분이요, 저분.
아니, 님, 유튜브 영상을, 어? 골프 구간 거를 올린다고요? 존나 창피하네.
아니, 저 1등 각인데요?
아, 1등이어도 골프 구간 거를 올리면 창피하죠.
아니, 그럼 또 어떡해요, 님 진짜로. 저한테 왜 그러세요, 오자마자. 아니, 저 왜 이렇게 혼내는데요, 저. 아니, 저 1등 한 거 올릴 수도 있지.
어이, 님이 내가 왔을 때 먼저 까불었어요, 안 까불었어요?
아니, 뭘 까불었어요, 제가. 뭐 한 게 뭐가 있다고.
아, 알았어요. 빨리, 빨리 끝내요. 기다리고.
왜 나에 대한 그것만 그렇게 엄격한데요, 진짜로.
예, 끌마스터님 기다리고 있는데.
아니, 저 양반이 게임하다 갑자기 밥 먹으러 갔다니까. 이거 제가 이상한 게 아니에요.
아니, 나 어차피 질 것 같으니 그냥 밥 먹으러 간 거지.
질 것 같은 게 아니고 올라프 삼성 뽑고 밥을 먹으러 간 사람이 어디 있어요, 님 진짜로.
올라프 삼성이면 초반 깡패네. 밥 먹어도 충분히 무죄네.
바로 1등 깔끔하게.
저희끼리 하죠.
아, 진짜 님 그건 아니죠.
어, 진짜 돌리셨네?
아, 오바예요.
승급했는데 저?
수고요.
와, 님.
다이아 데스?
아니, 골드 2요.
아.
어휴.
골드 이대고 좋아하네.
아, 님 골드에서 한 거 유튜브 올리면 안 볼 거예요? 아무도?
네, 안 보는데요?
아, 이걸 왜 안 보는 거지? 아니, 내가 제일 잘하는 골드인데요? 골드 중 1장인데요?